오늘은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과 정하상 바오로 및 동료 순교자들을 기리는 날입니다. 그분들의 믿음을 본받아 우리도 믿음 같은 믿음을 지녀야 한다는 취지가 아닐까 합니다. 그 옛날 박해 때보다도 어쩌면 더 어려운 현대의 상황 속에 필요한 그 믿음 말이죠. 삶은 언제나 문제의 연속이자 문제 해결의 연속인 바, 우리 삶을 근원적으로 떠받치고 있는 믿음이 그 열쇠로 작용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대충 잘 아시다시피 권철신을 중심으로 비롯된 서학 연구회를 시작으로 동시에 을사추조 적발 사건으로 드러난 천주교는 파란만장한 길을 걸어가야만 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교황청의 혼란스러운 판단과 중국 선교에서의 시기와 질투심으로 촉발된 보고로 말미암아 동방은 박해의 혹독한 바람이 불게 되었습니다. 당시 조선은 정조가 쇄신의 바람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문제가 얽혀있던 이유로 정조대왕은 천주교를 묵인해 주죠. 그러자 천주교는 급속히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깊이 파고들어갑니다. 그 이유는 천주교의 신앙이 인간의 존엄과 평등 사상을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대로 실천했죠. 지금 생각하면 별것도 아닌 것 같지만 당시로는 파격 그 자체였습니다. 사회 질서가 붕괴되어 유지될 수 없었기 때문이죠. 이름하여 사교로 낙인 찍히게 됩니다. 그러든지 말든지 비티, 비티에스에게 폭 빠지듯, 연인의 길채와 남국민에게 푹 빠지듯 사람들은 천주교 신앙에 물들어갔습니다. 처음으로 사람 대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박해가 시작되었을 때, 그리고 적발되었을 때 양반님들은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갔습니다. 천칠백구십일 년 신해 박해는 윤지충, 권상연이 참수되고 권일신이 유배되는 것으로 간단하게 마무리됩니다. 이제 이 자리는 평민과 하층민이 메우게 되는데, 아, 요것들의 고집은 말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사춘기와 갱년기가 싸우면 갱년기가 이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갱년기와 미친년이 싸우면 미친년이 이긴대요. 물불을 안 가리니까. 그런데 미친년과 할매가 싸우면 할매가 이긴다네요. 인생 다 살았다고요. 이런 똥고집을 민초들이 가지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이 객기는 그대로 죽음도 불사하는 순교로 이어집니다. 혀를 내두를 정도였습니다. 천칠백구십오 년에는 이승훈이 유배되고 이가환, 정약용이 좌천당합니다. 그는 그런데, 그런데 정조가 천팔백 년 갑자기 승하하고 순조가 십일 세의 나이로 즉위하자 정순왕후가 수렴청정을 합니다. 노론 벽파가 이때 권력을 잡고 휘두르게 됩니다. 이때 남인과 시파가 숙청을 당하고요. 오가 작동법도 작, 작동됩니다. 이때 노론의 원수였던 이가환을 죽이죠. 그는 이미 천주교를 버렸, 버렸는데 말입니다. 그러니까 박해가 정치적으로 악용되었다는 것도 엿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권칠선, 권철신, 이승훈, 최필공, 최창현, 홍낙민, 홍교만, 주문모 신부를 비롯하여 한국의 막달라 여자 마리아, 마리아라고 불리는 강완숙 여사도 체포되어 죽임을 당합니다. 이때 남인은 전멸하고 천주교는 남쪽으로 산으로 바닷가로 옮겨집니다. 이후 여러 박해들이 꾸준히 이어졌지만 마지막 병인 박해로 천주교는 치명타를 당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천주교는 서양을 배울 수 있는 기회였고 과학을 받아들일 수 있는 행운이었을 뿐만 아니라 유학의 한계를 넘어서 사회를 쇄신할 수 있는 역사의 로또였습니다. 그러나 조상 제사 문제, 그리고 제사 문제는 박해의 좋은 명분이 되고 말았고, 정치 권력은 정적을 숙청하고 자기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천주교를 이용하게 되었다는 점이죠. 병인 박해의 주인, 주인공이었던 흥선대원군 역시 본래는 천주교를 탄압할 생각이 없었다고 하지만 자신의 정치적 입장을, 입지를 확고히 하기 위한 계기로 삼았다죠. 가슴 아픈 수레바퀴가 굴러가게 된 이유입니다. 어찌되었든 신앙의 기록에는 오묘한 역사가 되었고 믿음의 씨를 뿌리는 섭리로 작용했습니다. 그 아픔은 아픈 것이지만 하느님의 섭리는 놀라웠던 겁니다. 눈앞에 일어나는 사건이 왜 그렇게 일어났는지 우리는 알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잠시 다큐멘터리로 본 우리의 신앙을, 신앙은 그 핵심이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왜 그들이 박해를 받았는가? 동시에 왜 그 믿음이 뿌리를 내렸는가?
그것은 인간의 존엄성과 평등을 간직하고 있었고 실천했기 때문입니다. 법을 바꾸기 이전에 그렇게 실천했습니다. 하여 신앙은 액세서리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신앙을 통하여 사람들은 자기 존재의 가치를 깨닫게 되었고 생명의 존엄함을 깨닫게 되었으며 사람다움이 무엇인지 유토피아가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체험했기 때문에 그 믿음은 자기의 생명보다 더 소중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땅의 신앙은 무슨 의미가 있는지요? 어떤 가치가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민폐의 대명사가 되어, 되어가고 있고 정치 집단이 되어가고 있고 요란한 스피커로 떠들고 있으며 상식 이하의 자들이 모인 그런 냄새나는 괴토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옛날에 우리 선조들은 바라는 것이 딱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자유, 그 자유 한 가지 외에 다른 것은 원하지도 않았습니다. 정말로요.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것을 획득하고 있는지요. 이제는 정권도 바꾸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모두 일어나셔서 신앙